안녕하세요, 모토라드티비 성훈
지윤
호준입니다.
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월 삼 일?
삼 일. 예?
어, 좋다 좋다.
<laughs> 영상에 앞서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?
모르지.
저희가 처음 시작했던 게 이십삼 년 이월 프로모션을 찍었었는데 벌써 일 년이 됐습니다. 저희가.
이월 달에 시작했구나, 작년에. 야, 어떻게 일 년이 됐냐 벌써?
그러니까요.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, 진짜.
몇 달 안 된 것 같은데 진짜로.
너무 빨라요, 너무 빨라요.
아, 좋다 좋다. 아, 시간 빠르면 안 되는데 늙는 거잖아. <laughs> 우리가 늙고 있어.
나이 먹으면 안 되는데.
아, 야, 네가 할 소리는 아니지.
<laughs>
<laughs>
어제 막 이십삼 년도 이월 달 프로모션 영상을 보는데 그때도 막 프로모션이 안 좋다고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. 아, 그래?
<laughs> 그래서 어, 지금도 경기가 안 좋은데 뭐 얼마나 안 좋아 해서 딱 봤는데 그때는 진짜 더 안 좋았습니다.
어. 어.
<laughs> 네.
프로모션이? 그러니까 이게 신기한 게 한 십몇 년 동안 이렇게 쭉 지켜보잖아. <laughs> 거의 이십 년 해보면 프로모션이 갈수록 좋아져.
음, 그런 것 같아요.
그러면은 늦게 사면 늦게 살수록 좋은 건가? <laughs> 어, 그럼 이제 시작해봐.
이월 달 프로모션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금융 프로모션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. 이십삼 년식 기준 삼십육 개월 선납 삼십 퍼센트, 유예 사십 퍼센트 이용하셨을 때 공식 이자율 일 점 팔 퍼센트부터 이 점 구 퍼센트까지 있으며 고객님들의 선택 조건, 패키지 혹은 컬러에 따라서 다를 수 있으므로 꼭 전화 주셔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이십사 년식 로테인을 제외한 모든 이십사 년식은 이자율 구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.
자, 그럼 바이크 프로모션 한번 네. 해볼까요?
바이크 프로모션으로는 에프 구백 알은 지난달과 동일합니다. 에스에프 금융상품 이용 시 십이 개월 동안 월 납입금 오십 퍼센트가 지원이 되는데요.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. 삼십육 개월 기준 선납 삼십 퍼센트, 유예 사십 퍼센트, 이자율 이 점 구 퍼센트 이용 시에만 가능합니다. 에스 천 엑스알의 경우 일반 패키지들은 삼 박스와 아크라포빅 머플러가 증정이 되고요. 에스 천 엑스알 엠 패키지의 경우는 아크라포빅이 달려 나오기 때문에 안개등하고 삼 박스가 지원이 됩니다. 이십삼 년식 알 나인티 시리즈와 알 팔 시리즈들, 이십사 년식 알 팔 로테인은 책임보험 오십만 원이 있습니다.
구백 알 오십 퍼센트 지원이라고 하셨는데 삼십육 개월에 그 조건이면 월납입금이 얼마 정도 나오는 거예요?
이제 차량마다 조금씩 금액이 달라가지고 대략적으로 월납입금이 한 십오만 원에서 십육만 원 정도 나오는데요. 여기서 이제 십이 개월 동안 오십 퍼센트가 지원이 되니까 한 칠, 팔만 원이라고 보셔도 됩니다.
야, 이게 다야?
끝입니다.
아니, 오늘은 왜 이래 또. 오늘도 이렇게 짧아.
아무래도 연초다 보니까 본격적으로 이십사 년식의 프로모션 넣기에는 조금 이르지 않나.
음. 어. 음. 모토라드 구매 계획이 있으신 고객분들은 무조건 남서울 전화하셔가지고 꼭 한번 확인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남서울이 아주 특별한 프로모션도 있고 바이크도 있고.
바이크도 있고 다양합니다.
야, 바이크는 다 있잖아.
<laughs>
<laughs> 프로모션 있는 거 아니야?
특별한 특별한 <laughs> 네네.
아, 그래 그래? 프로모션 이걸로 끝인가?
네, 프로모션은 이걸로 끝입니다.
프로모션이 이걸로 끝났습니다. 남서울 소식으로 출발!
지난달 프로모션 얘기했을 때 저희가 작년에 정비 받으러 오셨던 분들 응모권을 드리고 이제 경품 추천을 통해서 경품을 다 받아가셨잖아요. 그 정비 프로모션을 올해도 이어가보자 합니다. 일시는 아마 이월 육일부터 음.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.
그럼 작년처럼 비 오는 날 뭐 이런 것도 있나?
네, 그것도 똑같이 있고요.
아, 작년에 똑같이?
네, 이월 육일 이후 정비 받으러 오시고 결제하고 가시는 분에 한해서 이제 응모권 한 장을 드릴 겁니다. 그 응모권에는 이제 고객님들께서 성함, 연락처, 차대번호 적어주시고 응모함에 넣어주시면 되시고요. 단 무상수리는 제외입니다. 또 한 가지 조건은 BMW 오리지널 파트 교환에 한해서만 응모권을 드립니다.
작년이랑 똑같네.
네?
음, 좋구만. 어, 좋아 좋아.
네.
올해 기대되네. <laughs>
많이 오세요. <laughs> 저희가 따로 정비 프로모션이 또 한 가지 더 있는데 이제 비 오는 날은 정비지와 연계가 됩니다. 이 프로그램은 뭐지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. 정비 받으러 오시는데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 저희 남서울에 방문하셔서 엔진오일을 교체하시면은 오리지널 파트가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.
공임은?
제외입니다. <laughs> 이제 차종마다 좀 다르지만은 뭐 S엔진의 경우 한 칠만 원, 알 일이오공 지에스 어드벤처도 한 칠만 원 정도가 이제 절약이 되니까요. 비 오는 날 정비지의 취지가 저희가 비 오는 날 힘들게 오셨는데 마음이라도 좀 즐겁게 해드리고자 했던 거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비 오는 날 오시면은 엔진오일도 오십 퍼센트고 응모권도 두 장이 됩니다. 시작하는 달이다 보니까 경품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차차 저희 모토라드 네이버 남서울 카페에 공지할 예정이고요. 작년이랑 좀 다른 점은 기간이 조금 다릅니다. 작년엔 오월 구일부터 십이월 십이일까지 응모권을 받았는데요. 올해는 이월 육일부터 시월 달 모토라드 남서울 패밀리 행사하기 전까지입니다.
이게 그러니까 작년이랑 바뀐 건 없네.
네.
바뀐 건 없고 기간만 스타트랑 끝나는 게 조금 달라졌고, 쉽게 설명하면 비 오는 날이나 눈이 오거나 악천후에 오신 고객분들은 정비를 받으시면 오일 교환하는 거에 대해서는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시는 거야. 그리고 다른 정비를 받으시는 분들은 쿠폰을 두 장을 드리는 건가? 비 오는 날은 정비지 오셨으니까.
그렇죠.
맞지?
네, 맞습니다.
남서울 이제 시즌이 시작됐습니다. 투어를 하셔야 되잖아요. 남서울은 첫 번째 투어가
이월 달에는 스노우맨 투어가 꼭 있었습니다.
예전에는 스노우맨 투어를 남쪽으로 갔는데 항상 눈이 왔어.
남쪽인데도요?
어, 남쪽인데 늘 눈이 왔고
그것도 신기하다. <laughs>
동해안으로 가도 늘 눈이 왔던 것 같아. 한 번씩 맞았던 것 같아.
똑같은 건 엄청 춥겠네요. <laughs>
이게 좀 위험하기도 하잖아, 겨울이니까. 그래서 되도록이면 직선로가 있고 또 제설 작업이 잘 돼 있고 한 곳으로 가다 보니까 자꾸 이제 속초로 가게 되는 거지. 그냥 직선으로 쭉 가면 되니까.
맞아요.
어, 가깝기도 하고. 그러면은 요번에 이월 이십사일 날 있나?
네, 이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.
이월 이십사일 토요일 스노우맨 투어가 있습니다. 참가 신청은?
모토라드 남서울 네이버 카페로 가입하시면은 제가 공지글을 올려놨어요. 거기 밑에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
많은 참가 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이제 남서울 소식 끝난 거야?
네, 이제 남서울 소식은 끝입니다.
남서울이 소식이 없어서 좋네. <laughs> 별게 없네.
아닙니다.
어, 이거 꼭 프로모션 같구만. <laughs> 지금까지 모토라드티비 성훈
지윤?
호준.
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Go to bed, but I'm still hooked on this. Well, you are sacred in a way.